안녕하세요, 강호수산입니다. 오늘 목포수협판장 모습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. 소, 오늘 배는 소형 열여섯 척, 안강망 열 척, 자망 세 척, 총 스물아홉 척이 들어왔고요. 상자수는 육천삼백삼십삼 상자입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 네, 오늘도 황석어가 들어왔습니다. 황석어가 지금 딱 철이죠. 황석어. 황석어 같은 경우는 머리꼬리 떼시면 아이들이 무척 좋아하는 동그랑땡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식재료가 되고요. 머리꼬리 떼시고 튀김하시면 기본 술안주, 술안주도 괜찮습니다. 머리꼬리 제거하지 마시고 젓갈을 담그셔야 됩니다. 왜냐? 젓갈을 담갔을 때 머리꼬리가 있어야지만 진한 엑기스가 나와서 맛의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황석어 같은 경우는 씨알이 많이 좋습니다. 황석어는 머리에 돌이 있다고 해서 황석어라고 불립니다. 머리에 돌보다는 뼈라고 해야 되죠. 그 뼈가 돌처럼 딱딱한 식감이기 때문에 머리꼬리를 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왔습니다. 네, 이쪽을 보시면 참돔 나왔습니다. 참돔. 참돔 같은 경우는 사십 미, 여기는 이십 미, 삼십 미도 나왔고요. 십오 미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늘은 삼십 미도 한번 보여드리면 삼십 미 사이즈입니다. 삼십 미 사이즈 무지하게 이쁘게 쭉 나왔고요. 십오 미부터 사십 미까지는 이제 구이, 찜, 탕, 뭐 제수용 이렇게 사용하실 때 좋고요. 그 이상부터는 석장뜨기, 횟감이라 하죠. 횟감 매운탕 했을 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네, 오늘 병어도 나왔습니다. 중자링이, 소자링이, 삼 단 이십 미, 삼십 미 나왔습니다. 이십 미 병어입니다. 이십 미 병어.
삼십 미 병어, 이십 미 병어와 삼십 미 병어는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구이, 찜, 탕, 뭐 조림 안 되는 게 없죠. 병어는. 병어는 지금이 철입니다. 철. 오월 달부터 철이 들어가기 때문에 애들이 알이 뱄니다. 근데 지금은 알이 많이 들지는 않았어요. 들긴 들었는데 많이 들지는 않았고요. 나중 되면 더 훨씬 빵빵해집니다. 그러면 알은 많지만 살은 조금 무뎌서 지금이 딱 좋을 때입니다. 횟감으로도 드시기도 좋고요. 저기 보이는 자랭이나 삼단 같은 경우는 새꼬시로 해서 드시는 게 맛있습니다. 뭐 구이나 탕, 똑같이 조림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요. 네, 부시리 큰 사이즈 나왔네요. 부시리 큰 사이즈. 부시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철이죠. 방어가 시즌이 뒤로 가고 지금은 부시리가 딱 철이 들어왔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거의 삼 미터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. 무지하게 큰 사이즈에 들어왔습니다. 백조기 들어왔습니다. 백조기. 백조기는 조림, 구이 했을 때 맛있는 식재료죠. 앞으로 쭉 가보겠습니다. 밴댕이입니다. 밴댕이. 밴댕이는 회무침으로 했을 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식재료죠. 구이로도 드실 수 있고요. 밴댕이는 그리고 젓갈로 유명하죠. 지금 선도 좋은 젓갈용 밴댕이, 황석어들이 많이 나옵니다. 황석어 젓갈, 밴댕이 젓갈 이렇게 해서 주문들이 많이 폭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신선도도 무지하게 좋고요. 선도 자체는 아주 죽여줍니다. 쭉 가보겠습니다. 황석어, 황석어가 많이 나오고 있죠. 지금 보시다시피 조기가 금어기가 들어가고 황석어가 나오고 있습니다. 조기 금어기는 약 추석 되기 전에 한번 풀릴 겁니다.
병어, 지금 병어철이다 보니까 병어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요즘 무랑 감자도 철이라서 같이 넣어서 조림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밴댕이랑 황석어 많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지금 다 황석어입니다. 참돔도 많이 나오고 황석어도 나오고 쭉 들어가면 황석어랑 돔비리 즐비하게 많이 늘어져 있네요. 여기는 다 참돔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최대한 빠른 시간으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